그러다 보니까 중도에 다시 또 녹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게 지금 맞네. 또 오네. 또 와. 이렇게 돌다 보면 또 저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사람
잠 못 든 나를 그대는 가요.
있다니까요. 들려요.
가슴이 미쳤나 봐요.
그게 싫네.
그렇게 아팠으면서
그게 싫은데 뭐 공공장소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그게 싫으면 혼자만의 해야 되는데
단 하루만
혼자만의 못할 거.
하루만 바꿔 살
내 헬스장은 내 혼자만의 찍어야 될 것 같고. <laughs>
미워지지 않아요. 지치지도 않네요. 뭐 하나의 뜻대로 할 수가 없죠. 첫눈에 이미 내 맘
이제는 집어넣고 빠른 걸음으로
그댈 맴도는 하루
그래도 햇빛이 있을 때 좀 돌아놔야 그래도 조금 되지. 저는 어제처럼 밤에 운동하려니까 추워서 몸이 얼어붙어갖고 집도 추운디 어제 그나마 따신 곳에 있어서 다행이지만 집도 얼어 죽을 판인데 몸도 얼어 죽게 추운 데서 덜덜 떨면서 운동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불러보다
시작합니다.
잠 못 든 나를 그대는
이 집 우풍이 있어갖고 얼음 아이스방처럼 시렸거든. 아이스방이야, 아이스방. 아이스방이나 다름없네. 근데 여름에는 좀 시원할 줄 알아도 여름은 더 찜통이고 이제 찜질방, 찜질방. 그런 집이에요. 참 애매한 집이 되어버렸어.
작은 걱정만 늘죠. 그대 곁에서 나 웃었던 눈부셨던 좋았던 만큼 그대도 같길.
같이 산지만.